여러분들 안녕하세요. <laughs> 오늘은 저번에 이웃님께서 바위솔도 잎꽂이가 가능한가요? 이렇게 여쭤보셨는데요. 그때 당시 저도 검색해 본 결과 잎꽂이가 가능한 거는 없어서 못 찾아가지고 그냥 이렇게 새로운 자구들이 나오는 거를 떼어서 번식시키는 거, 그거만 이제 공부해서 댓글 남겨드렸었는데요. 좀 전에는 이것저것 알아보고 지식인이 알아보니, 이게 호랑이 발톱 바위솔이요. 이거 능견이라고도 한다고 합니다. 이게 향기네님이 보내주신 건데 저도 이걸 한번 실험을 해볼까 생각 중입니다. 이거를 잎을 떼어서 심어주면 된다고 하는데, 비추천이라고 합니다. <laughs> 그분께서. 이거는 오래도 걸리기도 하지만 성공률도 높지가 않기 때문에 봄이 되면은 이제 새구가 나오니까 그때 그냥 새구 나오는 거를 바라보는 게 오히려 기다려주는 게 잎꽂이 하는 것보다 낫다고 이렇게 추천을 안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바위솔은 번식 방법은 뭐뭐 있느냐면은 씨앗으로도 가능하고요. 씨앗을 받아놨다가 번식하는 방법이 있고요. 또 이제 원래 와송이나 바위솔 이런 거는 꽃대 올라와서 꽃이 피면은 엄마 몸이 죽는다고 그러잖아요. 근데 그 엄마 몸에서 죽은 그 자리에 또 다시 싹이 나온다고 합니다. 그렇게 해서 번식도 되고요. 또 이제 잎과 잎 사이에서 싹이 나와서 그렇게 번식하는 방법이요. 요것도 보면은 잎과 잎 사이 있죠. 이게 저번 주에 사왔던 건데 이건 좀 전에 제가 미리 분갈이 한 거고요. 잎과 잎 사이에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게 지금 새구가 나오는 중이거든요. 우리 집에 와서 이렇게 생겼어요. 일주일 다 돼가는데 저번 주 일요일 날 사왔는데 이렇게 자구가 이게 새끼가 또 이렇게 새끼를 또 낳아주네요. 이렇게 또 나오고 있어요. 네, 햇빛 보는데도 안 났더니 이렇게 희마리가 없네요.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 이런 식으로 해서 자구가 나와서 번식을 시킬 수 있는 방법이 있고요. 또 연화바위솔은 그것도 잎과 잎 사이에서 여러 갈래로 뻗어서 쭉쭉 뻗어서 나오기 때문에 그것도 이제 좀 자라면은 그걸 띄어서 또 이제 번식시키는 방법이 있고, 이게 또 호랑이 발톱 바위솔 요거는 어떻게 번식을 하느냐면은 뿌리 뿌리 밑에서, 뿌리에서 한 2, 3cm 정도에서, 아니 2cm에서 5cm 정도로 줄기를 뻗어나와서 쭉 뻗어나와서 그 다음에 이제 새구가 생겨가지고 이렇게 자기 자리를 잡으면서 집이 넓으면, 화분이 넓으면은 거기에서 뿌리를 내려서 번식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거는 아직 이 새구가 안 나와서 기다리는 중이고요. 향기나님이 보내주신 거. 그리고 요거는 새구가 이렇게 좀 많이 있는 거로 제가 산 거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이 이제 쭉쭉 뻗어서 잘 번지는 거 나중에 또 여기 화분 넉넉한 곳에 심어 놨으니까 또 잘 번지고 잘 크고 하는 거는 또 그때 가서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거는 바위솔은 그냥 마사토에도 자라기는 하지만 영양분이 없기 때문에 배양토를 좀 섞어서, 많이 섞으면 이제 과습이 우려가 되니까 이제 마사토 7에 배양토 3이나 아니면 마사토 8에 배양토 2 정도도 좋다고 합니다. 근데 이제 웃자람이 없고 그러기 때문에 잘 예쁘게 크고 한다고 하니깐요. 여러분들도 저는 요번에는 저거 흙을 배합을 좀 이제 배양토를 좀 덜 섞었어요. 저도 요거를 좀 틈실하게 한번 잘 키워보고 싶어서 배양토를 한 2 정도 섞었습니다. 살짝 조금만 섞었어요. 영양분이 하나도 없으면 또 새구가 잘 안 나와줄 것 같아서 그렇게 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시도해 보세요. 저는 요거 정말 영상 찍고서 한번 새구가 정말 잎꽂이해서 잘 나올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성공하면 또 보여드릴게요. 저도 희박하다고 하지만 그래도 이제 실험이니깐요. 한번 해보겠습니다. 오늘 휴일 행복한 시간 보내시고요. 제 유튜브 구독하기와 좋아요 댓글 항상 감사드립니다. 여러분들 좋은 날 되세요. 감사합니다.